이천이 년 십이월 사일 늦은 밤 홍콩 경찰이 실종신고 전화를 받습니다. 저희 열한 살 난 딸이 사라졌어요. 열한 살이었던 샤오웬이 이날 저녁 일곱 시쯤 엄마, 어디 어디 광장에서 연예인 포토카드 추첨한대. 내가 좋아하는 연예인 포토카드도 준다고 하니까 나 얼른 갔다가 삼십 분 안에 돌아올게요. 자, 여기서 포토카드는 연예인 굿즈 같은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열한 살 이런 거에 관심 정말 많을 때잖아요. 이 포토카드 추첨하는 광장이 집에서 멀지 않았어요. 그러니까 그냥 갔다 오라고 한 거예요. 그런데 이 딸이 저녁 열 시가 넘어도 안 들어와. 놀란 엄마 아빠 바로 그 광장으로 갔어요. 그런데 이미 다 끝나고 정리돼서 깨끗해. 그럼 도대체 우리 애는 어디로 간 거야? 밤새도록 그 근방을 다 뒤졌습니다. 하지만 안 나와요. 그러니까 바로 실종신고를 했던 거예요. 수사에 들어간 경찰이 바로 한 건 씨씨티비 확인이었는데 이때가 이천이 년도 씨씨티비 개수도 많지 않았고요. 있다 한들 화질이 진짜 그지였어요. 그래도 없는 것보다 낫다고 여기서 경찰은 샤오웬이 다른 아이들과 이야기 나누는 걸 발견합니다. 그러니까 여기 온 건 백 퍼센트 맞는 거죠. 그 이외에는 얻은 게 없어요. 답답한 마음에 가족들은 실종 전단지를 만들어 뿌리기 시작합니다. 하지만 계속 그 자리. 기이한 일은 이뿐만이 아닙니다. 이 사건이 있고 딱 이 주 뒤 십이월 십구일 이번엔 열 살 샤오샹이라는 여자아이가 실종돼요. 원래 애가 학교 끝나고 집에 오면 여섯 시쯤인데 이날 또 저녁 열 시가 넘어도 안 들어와. 이때는 그래도 좀 단서가 있었어요. 실종 당일 이 샤오샹을 본 친구들이 있었거든요. 친구들 왈. 방과 후 샤오샹이 길에서 어떤 한 남자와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다. 그러다 갑자기 샤오샹이 그 남자를 따라 공원 쪽으로 가더라. 여기서 경찰은 뭔가 촉이 왔습니다. 이 주 간격으로 일어난 열한 살, 열 살 소녀 실종 사건. 이거 한 놈이 저지른 짓 같은데? 바로 경찰은 주변 주민들을 다 조사하기 시작해요. 그렇게 다음날이 됐습니다. 십이월 이십일 또다시 경찰에 신고가 들어옵니다. 지금 남편이 저희 세 아이를 죽이겠다면서 협박하고 있어요. 얼른 좀 와주세요. 경찰이 다급하게 현장으로 출동했을 때 문제의 남편 탕융창이 자신의 세 아이를 집안에 강제로 묶어놓고 라이터를 킨 채로 나 이 아이들과 다 같이 저승에 가겠다고. 그는요, 경찰과 대치하면서 한 가지를 요구합니다. 별거 중인 아내 샤오메이와 만나게 해달라. 이에 경찰은요, 협상 전문가를 현장에 파견, 로비 끝에 저녁 여섯 시 사십이 분경 문을 부수고 들어가요. 그러니까 이때 이 새끼가 놀란 거예요. 갑자기 막 들어오려고 하니까. 그러니까 이놈이 들고 있던 라이터로 가스 폭발을 일으켜버립니다. 빵! 와, 그러면서 세 명의 어린 아이들 다 화상을 입고요. 본인 또한 화상 입어 병원으로 옮겨져요. 그렇게 이 사건은 끝났다. 경찰 철수하려고 하는데 그때 소방관 한 명이 경찰을 붙잡아요. 옷장 안에서 이상한 게 발견됐습니다. 뭐가? 시신이 체육복을 입고 시트에 쌓인 채 빨간 밧줄로 몸이 묶여있는 어린 소녀. 십이월 십구일 두 번째로 실종됐던 열 살 샤오샹이었어요. 이 아이의 온 몸은요, 멍이 들어있었습니다. 사망 사인은 질식사. 사망한 지는 한 반나절 정도 지난 듯 보였어요. 동시에 경찰은 다른 방에서 포토카드를 몇 장 주웁니다. 포토카드? 아, 뭔가 여기서 느낌이 오시죠? 경찰 또한 그랬어요. 십이월 사일 실종된 샤오웬. 포토카드 추첨하러 갔다 온다고 나갔다가 실종이 됐는데 혹시 여기 있는 건가? 집을 한번 싹 뒤집니다. 그런데 안 나와요. 그렇게 집 밖으로 나와 수색을 더 하는데 이때 눈에 띄는 게 하나 있었으니 정화조에 시멘트 칠이 돼 있어. 그것도 방금 한 듯한? 정화조에 싹 시멘트 칠을 하고 그 위를 널판지로 덮어놨네. 널판지로도 모자라 그 위에 약간 작은 에어컨 같은 것도 올려놨어. 경찰 짬밥 무시 못하죠. 바로 정화조 다 열어보고 뜯어봅니다. 역시나 그 안에서 온몸이 발가 벗겨진 시신 한 구가 더 나와요. 그게 누구? 열한 살이었던 샤오웬이었습니다. 도대체 이 두 소녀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? 이 탕융창은 왜 이런 짓을 벌인 걸까? 이 탕뷴창, 아우 죄송합니다. 탕융창 이 새끼는 서른여덟 살로 운송 노동자였어요. 그는요, 어린 소녀들에게 이상한 애착을 가지고 있었습니다. 이런 붕창. 그는 첫 번째 결혼을 하게 되는데 이 첫째 부인 샤오펀, 이때 나이가 열네 살이었어요. 그렇게 결혼 생활하다가 이혼합니다. 그리고 혼자 공원에 있다가 한 여자를 또 만나요. 그 여자가 누구? 당시 열한 살이었던 샤오메이였습니다. 열한 살. 그렇게 그녀가 두 번째 부인이 된 거예요. 둘은요, 뭐 참 뭐 나름 잘 살아요. 아이를 셋이나 낳았으니 말 다 했죠. 하지만 이 탕융창의 수입이 불안정했어요. 새 아이를 꽁으로 키우는 게 아니잖아요. 혼자 벌어서는 이게 좀 감당이 안 돼. 그러니까 가족 소득을 보충하기 위해 샤오메이 노래방 아가씨 일을 시작합니다. 노래방 아가씨 이 일의 특성상 저녁에 거의 날을 새고 들어오죠. 이게 탕융창, 탕융창의 마음에 안 들었어요. 그는 샤오메이가 바람났다고 의심하기 시작합니다. 그러면서 폭력까지 쓰기 시작하는 거예요. 이거 어떻게 같이 삽니까? 샤오메이 결국은 딴 놈 생기고요. 애들 다 놔두고 집을 나가요. 홀로 새 아이들과 남겨진 탕융창. 여기서 더 화가 나버린 거예요. 그의 사랑은 증오로 바뀌었습니다. 늘 입에 달고 사는 말. 내가 이대로 당하고만 있을 것 같아? 너만 행복하시겠다. 누구 마음대로. 내가 복수한다 너. 너 두고 봐. 샤오메이는요, 탕융창이 뭐 복수하겠다 어쩐다 맨날 그러니까 입만 살아가지고 씨, 라고 생각했어요. 지가 뭐 어쩔 건데. 보복은 전혀 생각도 못했습니다. 그는요, 보복이라고 하면서 자기 새 아이들까지 이용해 다른 어린 소녀들을 공격해요. 탕융창은요, 이천이 년 십이월 사일 저녁 자기 새 아이들을 데리고 공원 쪽으로 나갑니다. 포토카드 행사하는 공원으로. 거기서 타겟을 정해요. 너다, 샤오웬. 새 아이들을 데리고 접근하는 거예요. 안녕, 너 혼자 왔니? 이 샤오웬 입장에서 또래 세 명의 아이들이 같이 다가오니까 경계심이 좀 풀어졌겠죠. 이걸 노린 겁니다. 아저씨 집에 포토카드 많은데 우리 애들이랑 아저씨 집에 가서 놀래? 어린 마음에 아, 네. 따라간 거예요. 그리고 그날 저녁 여덟 시쯤 아이들끼리 집안에서 막 놀고 있는데 이때 탕융창 집 나간 자기 아내 샤오메이한테 전화해요. 그리곤 좋은 말로 할 때 당장 집에 들어와라. 안 오면 나 오늘 진짜 사람 하나 죽인다. 이 말 그녀는요 무시했습니다. 하, 사람 죽이는 게 뭐 쉬운 줄 아나. 마음대로 해. 뚝. 이런 반응에 탕융창 더 열받은 거예요. 뭐? 하, 그래 해보자 이거지? 그는요 전화 끊고 바로 보여주겠다는 식으로 놀고 있는 샤오웬을 위층으로 유인, 바로 목 졸라 죽인 겁니다. 그리고 시신을 정화조에 유기한 거예요. 그리고 또 다른 피해자 샤오샹 역시도 같은 수법. 십이월 십구일 자기 아이들을 데리고 말을 걸어서 자기 집으로 유인, 샤오메이한테 전화해서 또 경고했는데 무시하네. 위층으로 유인해서 죽인 겁니다. 그 후 시신을 옷장에 방치한 거예요. 자, 여기까지 탕융창이 경찰 진술에서 털어놨단 말이에요. 여기까지 들으셨을 때 여러분 이거 이해가 되세요?
자기 아내한테 복수하고 싶었대요. 아내한테 복수하는 거랑 이 애들이 무슨 상관이야. 아내를 뭐 죽이든가 때리든가 했으면 몰라. 뭐야. 사망한 아이들의 부검 플러스 사건 현장을 추가 조사하던 경찰은 새로운 사실을 알아냅니다. 이때 발견된 옷장 안에 시신 옆에 널판지 같은 게 있었는데 거기에 샤오메이 사진이 박혀있는 거예요. 그런데 그 샤오메이 사진에 못이 막 박혀있어. 여기서 탕융창은요, 충격적인 얘기를 합니다. 자기가 태국 주술을, 주술을 좀 안다는 거예요. 지 말로는 그래요. 어, 오기 복수 주문이라는 게 있대요. 오기 복수 주문. 널판지 같은 거에 먼저 복수할 상대의 사진을 받고 그 후 한 명씩 죽일 때마다 못을 하나씩 박는 거예요. 그렇게 총 다섯 명 사진에 다섯 개의 못이 박히겠죠. 그러면 억울하게 죽어 원한으로 가득 찬 다섯 명의 혼이 깨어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사진이 박힌 샤오메이에게 딱 달라붙어 그녀를 영원히 괴롭힐 거라는 거예요. 그녀는 온갖 시달림을 받아 결론은 사망할 거라고. 하지만 이 주술에 조건이 하나 있었으니 살해한 이 다섯 명이 모두 혈연 관계여야 한다는 것. 그런데 지금 자기 곁에 딱 세 명의 자녀만 있죠. 두 명이 부족한데. 그러니까 이 악마가 이 짓을 한 겁니다. 진짜 더럽고 제가 진짜 열받아서 앞서 언급을 안 했는데 이놈이 길거리에서 두 명 소녀 유인 죽였잖아요. 그 후에 시신에다가 이제 이상한 짓을 한 겁니다. 왜? 내가 여기서 관계해가지고 내 이런 것들, 내 몸속에 이런 것들을 얘네들 몸속에 집어넣으면 혈연관계가 되는 거 아니야 라는 멍청하고 또라이 같은 생각으로 어, 죽인 그 아이들의 몸에 씨. 이 새끼는요, 경찰한테 계속 강조했어요. 저 경찰 양반, 혹시나 착각하지 마요. 나 변태 아니야. 나 어린애들 좋아하고 그런 남자 아닙니다. 내 딴에 엄청 애들을 배려한 거예요. 애들이 살아있을 때 내가 그 짓 하면 얼마나 애들이 고통스럽고 힘들겠어요. 그러니까 내 나름 배려한다고. 아이들의 고통을 줄여주기 위해 죽이고 그 짓 한 거예요. 내가 진짜 진짜 그 짓도 하기 싫었거든요. 누가 시신에 그 짓 하고 싶어해. 어쩔 수 없이 한 거예요. 어쩔 수 없이. 아내한테 복수하고 싶어서.
주술 법상 어쩔 수가 없었어. 나도 하기 싫었다니까. 억지로 했어요. 와, 진짜 입에 담기도 더럽고 말하는 꼬라지 보세요. 닥치고라도 있던가. 그럼 진짜 이런 주술이 있긴 한 걸까요? 태국 주술? 태국에서 오래 살았었나? 경찰 조사 결과 이 새끼요, 이때까지 태국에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 놈이었어요. 주술? 이딴 더러운 주술이 어딨어요. 다 거짓말. 지 주둥이로 다 지어낸 거예요. 왜? 지가 변태인 거 숨기려고. 앞서 언급했지만 첫째 부인, 둘째 부인도 다 열한 살, 열네 살 이럴 때 시집 왔어요. 거기다 건든 애들 나이도 비슷하죠. 어디서 약을 팔아 이 새끼가. 경찰은요, 이 새끼 이거 이런 범죄 처음이 아닐 거라고 의심했어요. 그래서 더 깊게 파기 시작합니다. 이 탕뷰웅창 이 새끼가, 아우 죄송합니다. 이 탕융창 이놈이 진짜 영악한 게 눈치는 또 빨라가지고 경찰이 내 말을 안 믿고 있는 것 같아. 하, 이제 도망갈 길이 없다. 경찰 양반. 뭐 내가 한 짓은 맞으니까 죄값 받아야지. 아싸리 나한테 그냥 사형 선고를 좀 내려줬으면 좋겠어. 내 목숨으로 피해자 아이들에게 사죄할 수 있게. 이렇게 말합니다. 진짜 반성한 걸까요? 이 말 진심인 걸까? 이런 새끼한테 양심이 있고 죄책감이라는 게 있겠습니까? 그럼 애초부터 이런 개같은 짓 안 했겠죠? 역시나 이천사 년 이월 십칠일 법정에선 탕뷰웅창, 아니 탕융창 말을 바꿉니다. 내가 자백했던 건 다 거짓말이에요. 경찰이 날 고문하고 때리고 해가지고 무서워서 내가 어쩔 수 없이 거짓 자백한 거야. 여기에 더 나아가서 사실 그 열한 살, 열 살이었던 그 피해자 두 애들이 좀 이상한 애들이었어. 내가 그때 아내가 집 나가고 마음이 굉장히 우울했는데 그때 이 두 명이 이제 한 명씩 오더니 나한테 나 아저씨한테 유괴당했다고 거짓말할 거라고. 그럼 아저씨는 범죄자로 몰리겠지? 그거 싫으면 나한테 돈 줘요. 라고 역으로 날 협박했다고, 이 두 어린 애들이. 그러니까 나는 짧은 생각에 이 어린애가 그렇게 신고하거나 해버리면 내가 키우고 있는 아이들 셋 자동적으로 양육권이 박탈되면서 더 이상, 더 이상 내 아이들을 볼 수 없게 될 거고 일자리도 그렇고 다 꼬이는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순간 무서워지면서 어린 것들이 나한테 막 협박을 하니까 열이 또 받대. 그래서 그 소녀들을 죽일 수밖에 없었어. 걔네들이 먼저 날 협박했다고. 이런 씨, 무슨 나이 처먹을 대로 처먹은 아저씨가 어린 열 살, 열한 살짜리의 협박에 무서워가지고 그래서 죽여버렸다는 게 말이 됩니까? 당연히 그의 이런 발언 엄청 비난을 받았습니다. 정신과 의사도 비난했어요. 모두 거짓말이라고. 입만 열면 거짓말. 철저히 계획적으로 아이들을 타겟으로 잡고 저지른 거라고. 당연히 이천사 년 이월 이십사일 법원은 그에게 살인 혐의 유죄, 사형이 나와야 되는데 안타까운 게 홍콩의 사형 제도가 폐지됐대요. 그래서 종신형이 나와요. 여기서 더 열받는 게 나옵니다. 재판장에서 종신형 땅땅땅 떨어졌어요. 그랬더니 실제로 이놈이 한숨을 푹 쉬면서 웃었대요. 살았다 라는 듯이. 멍청하니까 사형제도가 없다는 건 또 몰랐던 것 같아요. 아유, 이 사건은요, 홍콩 내 십 대 살인사건 중 하나로 영화, 영화나 티비 프로그램으로도 각색돼서 많이 방영이 됐었다고 해요. 아니, 집 나간 아내한테 불만이 있으면 아내랑 둘이 해결하든지 왜 엄한 아이들을 잡습니까? 죽이고 나서 그 짓 한 게 아이들을 위한 배려였다고? 주술? 웃기고 있네. 요 주둥이를 꼬매는 형벌을 추가로 줬으면 어땠을까? 한 가정의 불화가 엄한 두 아이를 잡은 거예요. 아니죠. 엄마 아빠의 싸움에 세 아이들까지 희생됐어요. 남녀 부부 싸움에 어린 아이들 다섯 명이 이게 무슨 지들끼리 죽고 살리고 싸우던가 뭐하는 짓거리야. 실제 감옥에 수감되고 좀 지나서 이놈이 인터뷰를 했는데 이런 말을 했대요. 자기 눈에 그렇게 창밖에서 자기를 응시하는 두 소녀가 보인다고. 아싸리 괴롭게 만들어가지고 잡아가 버리지. 이런 거 보면 귀신이 사람을 놀라겐 할 수 있어도 죽이고 살리고는 못하는 것 같기도 하고. 그래서 오늘은 참 준비하면서도 열받았던 홍콩의 한 살인사건을 가지고 왔습니다.